간장이 또 안 좋은 게 순대를 포장하면 플라스틱 용기 나오잖아요.
음.
다를 데가 없어요. 전 그래서 간장을 좀 더 낮게 봅니다.
아, 실용성이 떨어진다.
네.
아, 이제 음식이 어디까지 보실 작정이죠?
보이는 만큼 먹는다.
순대에 내장을 좋아해요.
나는
아, 그래?
제가 순대는 가리네요.
나는 간 빼고 다 먹어.
부산 살 때는 쌈장에 찍어 먹었거든? 그게 진짜 맛있었는데 서울 오고 나서 소금에 찍어 먹으니까 또 겁나 맛있는 거야. 근데 소금에 찍어 먹으면 빨리 질려. 근데 쌈장에 찍어 먹으면 많이 먹을 수 있어.
서울 오고 나서 소금밖에 안 줘서 진짜 빡쳤다니까.
역시 순대에는 고춧가루가 뿌려져 있는 빨간 소금을 먹어야 한다.
소금은 수도권 지방에서 먹는다고 해요.
근데 소금 찍어 먹으면 좋은 게 순대 맛이 제일 많이 나.
맞아. 어때? 잘 안 먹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이 집 잘하네. 맛집이네.
소금이 제일 순대 본연의 맛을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
정말이에요.
어, 나 못 먹겠어.
물려요 벌써.
물리게 된다.
전 경남에 있을 때요, 순대를 소금에 꼭 찍어 먹고 싶었어요. 서울 살고 싶었거든요.
쌈장.
나 이렇게 안 먹어봤어.
한 번도 안 먹었어?
어.
아, 너무 신기해. 다른 나라 사람 같아.
한국 사람이에요.
경상도 지방에서는 막장을 주죠. 근데 막장 쓸 돈이 없는 집은 쌈장을 줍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소금에다 찍어 먹으면 간식 먹는 느낌인데 쌈장에 찍어 먹으면 요리 먹는 느낌.
고기 먹는 것 같아. 순대가 아니고.
뭐야 이거? 나 왜 맛있지? 나 이거 소금보다 맛있어.
나 막 먹으면서 부산 한번 갔다 왔어.
쌈장에 풍미가 있네.
아, 근데 너무 안타깝다.
왜요?
고향이 맛이 이게 아닌데.
고향이요?
고향이.
귀엽죠? 전라도.
초장에 진짜 찍어 먹어보고 싶어.
이거 나도 처음이다. 아, 진짜 별로일 것 같다.
아, 이거는 진짜 좀
이거 저, 조금 두렵다.
나도. <laughs>
아니야.
음? 아니, 나쁘지 않은데 순대가 시큼해졌어.
아니, 개인적으로 초고추장 좀 텁텁해요.
별로예요 그냥.
엄청 나쁘진 않은데 따뜻한 회를 먹는 느낌?
맛으로 따지면 쌈장이 더 맛있는데 매력으로 따지면 초고추장인 것 같아. 그치?
근데 되게 이렇게 딱 먹고 나면 이제 입안에서 초고추장이 사라지면 무슨 맛이지? 하면서 하나 더 먹고 무슨 맛이지? 하나 더 먹고 리, 리플레이 맛.
앞으로 나는 소금 안 찍어 먹겠다. 초장이 너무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먹으면 소금 필요가 없는데.
음.
아이, 서울 아들 먹을 줄 모르는구만.
안녕하세요, 서울 아들.
<laughs>
소금이랑 똑같지 않을까?
근데 나는 새우젓을 좋아해.
새우젓.
새우가 안 찍혀. 찍어 먹어야 돼.
응?
아, 너무 짜.
너무 짜고 약간 바다에서 먹는 듯한.
지금 먹은 거는 바다 소금이고 우리가 여태 먹은 거는 그냥 육지 소금이야.
개인적으로 소금보다는 상위호환이라 생각합니다.
음, 좀 더 감칠맛이 있어요. 같은 짠맛이긴 한데.
와, 이것도 난 두 개 이상은 못 먹겠다.
이거는 해 먹을 때 먹는 거 아니야?
아, 치약이냐?
나 치약 이거보다 많이 먹어.
아, 진짜 너무 싫어.
아, 왜?
저는 진짜 와사비 진짜 싫어해요.
맛있는데? 진짜 맛있는데 이거?
갓제주.
역시 제주.
간장이랑 와사비 조합마저도 난 괜찮았는데.
의외로 초장 찍어 먹었을 때보다 좀 이질감이 덜하다.
아, 이게 제일 맛있어요 진짜. 난 이제 이렇게 먹어야겠다 순대.
간장이 또 안 좋은 게 순대를 포장하면 플라스틱 용기 나오잖아요. 다를 데가 없어요.
음.
전 그래서 간장을 좀 더 낮게 봅니다.
아, 실용성이 떨어진다.
네.
아, 이제 음식이 어디까지 보실 작정이죠?
보이는 만큼 먹는다.
저는 일단 이, 이 와사비 간장이 제일 맛있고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없는 건 어, 나 새우젓.
난 새우젓.
쌈장이 생각보다 엄청 괜찮았어.
저는 약간 좀 어, 먹는 것만 먹는 판데 새로운 거 도전 잘 안 하거든요. 아 근데 도전했는데 신을 영접한 그런 어, 쌈장님을 배웠어.
아, 어, 이거구나. 어, 나도 초장님을 배웠어.
<laughs>
막장이 제일 입에 맞고요.
네, 이 등급 새우젓, 삼 등급 소금, 사 등급 간장, 오 등급 네.
초고추장. 저도 마태랑 똑같은 생각입니다. 역시 피는 못 속이나 봐요.
피요? 했어요, 어디?
아니? 뭐지 그러면? 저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제주도가 해산물을 많이 먹잖아. 감귤도 많이 먹고.
귤이 왜 나와?
제주도 귤 아니에요? 맞죠?
너 귤도 이것저것 먹냐?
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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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시.